지금 하고 있는 거는 H빔 상부 플런지에 구멍을 뚫어서 이제 슬래브랑 앵커 체결할 수 있게끔 가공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저희는 이제 에폭시 주입만 끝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플런지를 타공해서 이 슬래브와 H빔 사이를 물리적으로 다 연결을 해줘서 더 높은 고정력을 발휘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이제 가접을 해줍니다. 가접이라는 건 살짝 이제 빔과 빔이 붙어 있는 건데 이렇게 하면서 밑에 수평도 맞춰줘야 됩니다. 이게 작은 차이가 큰 퀄리티를 좌우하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살짝 이렇게 이격되어 있는 부분도 저희가 그 볼을 들어 올린 다음에 이 기둥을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용접 접합을 다 진행할 겁니다.